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에서 이 요정맛 쿠키가 새로운 능력이 생겼습니다. 이 마법사탕으로 새로운 능력이 생겼죠? 요정 젤리 생성 5단. 요정 젤리 생성, 맵에 요정 젤리가 나타납니다. 이런 꽃 모양의 요정 젤리가 생겼죠? 이거를 만렙을 제가 찍었고, 한번 꽃봉오리랑 같이 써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얼마나 강화가 됐나. 그리고 보자. 자, 랜드 세븐에서 달려봅시다. 자연을 소중히 해야 해요. <laughs> 오, 요정 젤리. 이게 아무래도 만랩을 찍어서 그런지 저 요정 꽃 모양 요정 젤리가 진짜 많이 생성돼요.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마법사탕으로 요정맛 쿠키한테 능력이 생기면서 얘가 이제 최고의 쿠키가 됐죠? 사람들 다 요정맛 쿠키 맞습니다. 이번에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, 요정맛 쿠키. 왜냐하면은 이거 뭐지? 일단은 이거 사람들이랑 경쟁할 때 이걸 하다가 가끔씩 부딪힐 때가 있어요. 집중해서 할 때도 있지만 집중해서 하다가도 실수로 부딪힐 때라던가, 그래도 얘는 이제 방어막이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좀 점수는 조금 낮아져도 발음이 안 되네. 그러니까 한번 부딪히면 점수가 조금 낮아져도 그게 큰 타격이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옛날에 이제 눈설탕맛 쿠키나 이제 그런 걸로 최고 1등 하려고 할 때는 진짜 부딪히는 게 큰 타격이었는데 얘는 방어막이 있으니까 정말 좋죠. 오, 그리고 와, 벌써 점수의 상태가? 이거 꽃봉오리랑 쓰는데 점수가 장난 아니네? 벌써부터? 원래 이거 생명저울이랑 쓸 때보다 점수가 더 높게 나오네요. 초반 점수가. 이거 혹시 제가 새로운 최강조합을 찾는 거 아닌가? 찾은 거 아닌가요? 연구 좀 해봐야겠네요. 꽃봉오리랑 해서.
피해주고 빨리 빨리. 그리고 이게 원래부터 그랬지만 이 자력 진짜 짱입니다. 저 요정 젤리 먹기도 쉽고, 물론 이제 저게 생성되면서 장애물 파괴? 이런 능력까지 있었으면 더 최고였겠죠? 진짜. 그러면 넘사벽 됐다 진짜. 뿅! 점수 짱 높아. 대박. 피해주고. 자, 한번 무료 달리기 해봅시다. 대충 이 정도만 해야지. 요정맛 젤리한테 와, 능력 짱입니다 진짜. 그리고 의외로 꽃봉오리 젤리랑 꽃봉오리 젤리래. 꽃봉오리랑 같이 쓰니까 이게 지금 이 상향 먹은 상태에서 점수가 더 나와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이 요새는 이 생명졸이랑 같이 쓰는데, 저도 그렇게 많이 하는데 꽃봉오리를 이렇게 점수가 더 높게 나올 줄은 처음 알았네. 어떻게 더 연구를 해가지고 더 좋은 조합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빨리 기억에선 빨리 나와라 진짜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뿅.